자, 왕중왕 4번 이야기 봅시다. 자, 흰색과 파란색 쌓기나무를 사용하여 자, 그림과 같은 정육면체를 만들었다. 자, 보니까 가로로 5줄, 세로로 5줄, 높이로도 5줄, 자, 모두 125개의 쌓기나무를 사용을 한 거죠. 자, 파란색 쌓기나무는 화살표 방향으로 각각 반대측까지 있으며 다른 곳에는 없습니다. 그랬고, 자, 예를 들어서 기역 위치에는, 자, 위에서 쳐다본 거죠. 기역 위치면 아래 방향으로 모두 파란색 쌓기나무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그죠? 자, 사용한 파란색 쌓기나무는 모두 몇 개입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역은 지금, 자, 우리가 여기를 5층이라고 생각하면 5, 4, 3, 2, 1 이렇게 생각을 하면, 자, 위에서 쳐다본 건 어때요? 여기 5층에서부터 1층까지 전부 다 파란색 쌓기나무다, 그런 뜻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사용한 파란색 쌓기나무가 모두 몇 개냐, 그런 뜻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어때요? 층별로 개수를 한번 세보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여기를 5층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5층, 자, 4층, 3층, 2층, 1층. 자, 이렇게 해서 각 층별로 몇 개씩 사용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위에서 쳐본 거는 어때요? 5층부터 1층까지 전부 다 있겠죠. 자, 각각의 위치에다가 일단 표시를 해 놓읍시다. 자, 기역의 경우에는 어때요? 맨 왼쪽에 두 번째 칸이죠. 그러니까 바로 여기가 되겠죠. 그죠? 자, 여기에 그냥 동그라미로 표시를 해 봅시다. 동그라미로. 자, 이렇게 1층까지 들어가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자, 여기죠. 여기, 그 다음에 같이 표시를 합시다. 그냥. 자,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4층도 이렇게 돼 있겠죠. 그죠? 자, 3층 마찬가지입니다. 자, 3층도 이렇게 돼 있고, 2층도 이렇게 돼 있고, 1층도 지금 이렇게 돼 있겠죠. 그죠? 자, 위에서 쳐다본 모양으로는 지금 이렇게 지금 사용이 되고 있는 거고, 자, 그럼 이제 다시 4층부터 살펴봅시다. 자, 4층을 보니까 어때요? 첫 번째와 세 번째 줄이 전부 다 들어가 있죠. 그죠? 자, 4층을 보니까 첫 번째와 세 번째 줄, 첫 번째와 세 번째 줄이니까 여기가 되겠죠. 그죠? 자, 첫 번째와 세 번째 줄. 자, 그거를 오른쪽 옆에서 보니까 어때요? 두 번째와 네 번째. 두 번째와 네 번째니까 어떻게 써요? 두 번째와 네 번째면 이렇게 돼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죠? 자, 3층 봅시다. 3층 보니까 두 번째, 네 번째죠. 3층 보니까 두 번째, 네 번째. 자, 두 번째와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이렇게 돼 있고, 마찬가지로 3층도 오른쪽 옆에서 보니까 어때요? 여긴 전부 비어 있죠. 그죠? 자, 그러면 3층은 여기까지 이렇게 생겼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자, 2층 봅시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네 번째 라인이죠. 두 번째와 네 번째. 자, 두 번째와 네 번째. 자, 그리고 오른쪽 옆에서 봤을 때, 한가운데 있는 여기가 되겠죠. 그죠? 자, 여기가 채워져 있을 거고. 자, 1층 봅시다. 1층은 맨 끝에, 왼쪽에, 자, 여기.
여기가 다 들어있죠. 그죠? 자, 오른쪽 옆에서 보면 어때요? 맨 끝에 부분에 있죠. 맨 끝에 부분. 그죠? 자, 이렇게 돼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각 층별로 몇 개씩 썼는지 봅시다. 자, 5층은 5개죠. 그죠? 자, 4층은 몇 개예요? 16개죠. 그죠? 자, 3층은 13개. 자, 그 다음에 2층은 15개겠네요. 그죠? 자, 1층은 몇 개겠어요? 12개가 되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자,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20이 되죠. 그죠? 자, 얘하고 얘가 더하면 39가 될 거고, 아, 39가 아니죠. 29가 될 거고, 자, 따라서 49개에다가 12개 있으니까 몇 개? 61개. 아, 파란색 쌓기 나무는 모두 몇 개를 썼다? 61개를 썼구나. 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